장사 결정전, 누가 장사가 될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십육 강 예선전부터 이 장사 결정전까지 왔는데요. 드디어 마지막 두 명의 장사만이 남았습니다.
자, 앞서 어, 장사와의 맞대결을 꺾고 올라온 이용훈 선수냐, 아니면 세 명의 장사를 꺾고 올라온 김진용 장사냐, 이용훈 선수와 김진용 장사의 태백장사 결정전, 대망의 결정전 대진표가 완성이 됐습니다.
태백장사 결정전 경기 심판단 입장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요, 아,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고 어, 올라오는 유진선 주심, 주심입니다.
태백장사 첫 번째 후보입니다. 엠지새마을금고씨름단 이용훈 선수.
자, 처음으로 준결승 진출에 이어서 결승 진출까지 이뤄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만 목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엠지새마을금고 씨름단의 이용훈 선수가 입장합니다.
네, 이십오 세 백칠십팔에 팔십삼 킬로그램. 작년 바로 이곳에서 태백급 오 위 오른 바 있는데요. 어, 오늘은 당당히 결승전까지 진출하였습니다.
태백장사 두 번째 후보 영월구청 김 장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두 선수 오늘 정말 치열한 승부 끝에 결승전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먼저 청사파 엠지새마을금고 씨름단의 이용훈 선수 팔 강 장면.
그 올라오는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용훈 선수의 팔 강이었죠.
네, 팔 강전 김혜민 선수와의 경기에서, 어, 예, 마지막 잡채기로 상대를 던지는 모습입니다.
예, 이용훈 선수가 팔 강에서 김혜민 선수, 이병화 선수 상대로, 예, 이병화 선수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올라왔고,
네, 이강석 선수에게도 첫 판을 내어주고, 어, 둘째 판, 세 번째 판 연거푸 이기면서 마지막 뒷무릎치기로 아, 역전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첫 판 끝났,
야, 아니면 그 방향을 스텝으로 잡아내고 다시 본인의 기술을 하는 김진용이와의 싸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용훈 선수 울산 광명고등학교 울산대학교를 졸업하고 올해 데뷔 삼 년차 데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태백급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자, 청사빠의 엠지새마을금고 씨름단 이용훈, 홍사빠의 영월군청 김진용 두 선수가 이제
이승삼 감독과 박상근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홍사파 영월구청의 김진용 장사 일 미터 칠십육 센티미터 신장, 팔십칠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 데뷔 십 년차, 작년 단오대회 때 영월구청의 김진용 장사, 전주시 감독 이진호 코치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몸을 맞대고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장사의 탄생이냐, 아니면 김진용 장사의 통산 두 번째 장사 등극이냐.
오 판 삼 선승제 중 첫 번째 판.
네, 두 선수는 민속 무대에서 맞대결 한 번 붙었는데, 어, 이용훈 선수가 한 판 앞서 있습니다.
예. 어, 과연 그 기억이 오늘 경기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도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이용훈 대 김진용 결승전 시작합니다.
아, 먼저 움직였어요, 김진용 선수.
자, 김진용 오른팔을 풀었습니다. 이용훈도 풀었습니다. 자, 삿발을 놓고 있는 이용훈. 자, 김진용
자, 뒷무릎, 뒷무릎 잡았어요. 등산바 잡고.
다시 한번 오른쪽, 왼쪽 무릎을 공격합니다. 길을 넘깁니다. 무릎을 못살게 굴면서 김진용 장사가 먼저 앞서갑니다. 자, 여기서 모두 삿발을 놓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 네. 이 굉장히 상대의 무릎을 지금 불편하게 만들어 놓고 이 굽히는 순간 무릎을, 어, 도약이 힘이 들어가면서 앞으로 전진하거든요.
예.
이것을 못하게 무릎 관절을 찝, 그러면 움직이는 방향을 느꼈으면 그 방향으로 잡으러 가는 게 주-, 중요하겠죠.
첫 판은 김진용 장사의 승리였습니다.
청사파 이용훈 선수도 작년 유성대회 등 태백급 오 위, 그리고 올해는 결승까지 진출하면서 경기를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단오대회 태백장사, 그리고 지난해 이곳 유성에서는 이 위 기록했던 김진용 장사입니다.
강한 힘으로 밀어붙였던 김진용 선수에게 첫 번째 판을 내준 이용훈 선수. 삼 년차 이용훈 선수는 지금까지 김진용 선수를 딱 한 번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이용훈 선수는 어, 지난해 평창 때 오 위, 유성에서 오 위, 처음으로 준결승 그리고 결승까지 올라오면서 내친 김에 장사 등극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작년 삼월 평창 삼십이 강에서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용훈 대 김진용, 두 번째 판 시작합니다. 자, 이용훈 들어올렸고 그대로 눕힙니다.
아, 발목걸이!
일 대 일.
버렸어요, 이번에는.
이용훈 선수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속전속결
또 공격하냐에 따라서 힘이 나오는데, 지금, 아, 다리 잘 잡아냈어요. 다리를 잘 잡아내면서 이 발목걸이를 시행하려고 했는데, 발목이 걸리지 않고 그대로 잡치기로, 어, 상대를 모래판에 눕힙니다.
자, 여기서 김진용 선수가 오른쪽 발을 상대 왼, 오른쪽 무릎에 걸어봤습니다만 잡채기를 통해서 이용훈 선수의 반격이 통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김진용 선수가 먼저 도망가지 못했네요.
이용훈 선수는 첫 판에서 승부를 내준 뒤에 두 번째 판부터는 완벽히 달라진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선수 일 대일 가운데 세 번째 판 올립니다.
네, 이 이용훈, 이용훈 선수는 지금 도전자예요.
예.
어, 앞서 연습 때처럼 기다렸다 완벽한 기술을 한다. 이거는 연습 때 일이고 지금 시합입니다.
예.
이기기 위해서 들어가야 되죠.
자, 김진용 장사도 첫 판 이후에 두 번째 판 좀 당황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아, 김, 김진용 선수의 머리가 지금 생각을 엄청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우측으로 밀까?
예.
왼쪽으로 돌까? <laughs> 지금, 아, 이런, 아, 재밌어요, 저는.
오 판 삼 선의 결승전, 이제 세 번째 판 시작합니다.
자, 움직였어요.
자, 어금을 잡고 있는 이용훈 반격합니다.
빗장, 던지치기!
밀어붙입니다. 와, 이용훈의 승리입니다.
어, 빗장거리가 들어왔는데 이걸 빠지면서 뿌려치기를 응수하며 이 대 일을 만듭니다.
상대 선수가 이미
김진용 장사가 들어가는 과정이었는데,
황사파 선수 이미 이용훈 선수는 빗장거리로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는데, 아, 비디오 판독은 양 선수가,
예, 이미 이용훈 선수가 내려간 뒤였고요.
네, 빗장거리를 한 순간, 아, 지금 뿌려치기가 나오면서 김진용 선수가 지금 무릎이, 어, 무릎이 먼저 지면에 닿았죠.
예.
자, 김진용 선수가 여기서 다리를 걸고 밀어붙이는 순간 이용훈 선수가 빠지면서 그대로 김진용 선수에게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빗장거리 정말 좋았거든요.
이용훈 선수였습니다.
빗장거리에 후려치기로 맞불을 놨던 이용훈.
산 선수의 네 번째 판 올립니다.
첫 판을 내주고 두 번째 판과 세 번째 판을 가져옵니다.
네, 지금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 놨어요.
데뷔 삼 년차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해서 태백장사에 도전하고 있는 삼 년차 이용훈 선수.
새로운 이용훈 장사의 탄생이냐, 아니면 김진용 선수의 두 번째 장사 등극이냐인데, 지금 이 대 일로 이용훈 선수가 약간 기운이 좀 넘어가네요.
작년 태백장사에서 이번 유성의 작년에도 결승에 진출, 올해도 결승에 진출하면서 두 번째 개인 통상 태백장사를 노리고 있는 김진용 선수 네 번째 판입니다.
만약에 이용훈 선수가 장사를 한다, 그러면 어, 이 엠지 새마을금고에서는 이 이승삼 감독이 부임 후 첫 장사를 만들어내는 거죠.
예, 새로운 또 힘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용훈 선수의 여자친구도 지금 조금 미소를 일으키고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씩 긴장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 대 일로 이용훈 선수가 조금 더 앞서 있습니다. 네 번째 판 시작합니다. 다시 오른쪽 팔을 벌리면서 김진용. 자, 풀었습니다. 김진용.
아!
와, 손에, 손을 짚었습니다.
이겼습니다! 아!
경기 끝납니다.
이용훈 선수의 새로운 태백장사의 탄생을 아, 지켜보게 됩니다. 지금 마지막에 김진용 선수가 본인의 템포의 씨름이 아닌 아, 바로 공격적으로 들어갔거든요.
예,
이곳 유성에서
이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는 씨름인데 이 들어가다 보니까 반대로 이용훈 선수가 상대 중심.
태백장사가 탄생했습니다. 엠지새마을금고 씨름단의 이용훈 선수가 김진용 장사를 꺾고 자신의 첫 번째 장사 타이틀을 이곳 대전 유성에서 획득합니다.
네, 아, 이승삼 감독에게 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있는 이용훈 장사입니다.
네, 박상규 코치에게도 큰 절을 올리면서 이용훈 선수가 태백장사 등극을 자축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첫판 이후의 모습은 이용훈 선수가, 이제는 이용훈 장사죠. 이용훈 장사가 대단하네요.
그렇죠. 네, 아, 김종진 트레이너에게도 아, 고마움을 표현하네요. 참 예의 바른 선수예요.
예.
자, 이용훈 태백장사는 시상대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용훈 태백서도 이광석 장사, 그리고 결승에서는 김진용 장사, 유력한 우승 후보들을 차례로 꺾고 자신의 첫 번째 장사 타이틀을 오늘 획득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어, 이 사 강전부터 첫 판을 내주고 역전승을 거두었거든요.
예.
아, 그러면서 좀 더 공격적이고 이 장사를 하고 싶은 욕망이 보였어요.
위더스대학 이천이십오 민속씨름 유성 온천장사 씨름대회 태백장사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김동수 유성구의회 의장께서 태백장사복을
자, 여자친구가 응원해줘서 이겼나요? <laughs>
아, 사랑의 힘은 참 대단합니다.
입혀주시겠습니다.
네.
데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태백장사에 오른 엠지새마을금고씨름단 이용훈 태백장사.
예, 두 번째 판부터 내리 세 판을 따내면서 이용훈 장사가 그렇게 입고 싶었던, 예, 장사복을 김동수 유성구의회 의장으로부터 건네받고 있습니다.
네, 태백장사복을 입고 있습니다.
또 활약을 해주시고 힘을 써주셨죠.
네, 이제 장사복을 입은 이용훈 태백께 감사의 큰 절을 드리겠습니다.
감독이 엠지새마을금고에서는 처음으로 장사 배출, 결국 이용훈 장사가 그 꿈을 만들어냈습니다.
괜찮습니다. 태백장사. 그냥 인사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용훈 장사의, 아, 또, 이 기운을 받는 시간이죠.
이용훈 태백장사가 응원해주신 시립팬 여러분께 큰 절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용훈 태백장사가 큰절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환한 미소로 어, 이용훈 장사의 여자친구도 함께하고 있네요.
자, 다시 시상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참 이용훈 장사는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뭔가 레벨업이 되는 듯한 느낌을 줬어요.
네, 계속해서 김동수 의장께서
네, 올라오는 순간입니다.
자, 이어서 장사 인증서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김동수 유성구 의회 의장께서 직접 꽃목걸이를 걸어 주셨습니다.
인증서 브이다시 이천이십오 유성훈 전장사 씨름대회 태백장사 이용훈 우아여의 수여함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대한씨름회장 이준희 대독.
그리고 장사 인증서 이용훈 장사가 건네받고 있습니다.
태백장사 인증서를 받은 이용훈 태백장사입니다.
이제 씨름을 시작한 이후로 이용훈 장사는 오늘을 잊지 못하겠죠?
네, 바로 오늘 이곳 유성은 또 이 대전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장사 트로피, 황소 트로피를
예.
아, 민속 씨름 무대 이천이십삼 년도에 입단해서 약 삼 년 만에 지금 첫 장사의 꿈을 이루는 순간.
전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스타 등극은 오늘이 마지막은 아닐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발판으로 본인의
지원금까지 수여받고 있는 이용훈 장사입니다.
트로피 장기와 현장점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아, 이승상 감독 헤어스타일도 많이 변했어요.
자, 그러면은 삼 년 만에, 데뷔 삼 년 만에 첫
멀리서도 네요.
네, 지금 마지막 이 김진영 선수가 공격에 들어갔는데, 아, 본인이 반대로 상대 중심을 흔들어 놓는 게 아니고 공격을 직선으로 들어갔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영훈 선수가 지금처럼 상대의 중심을 흐트러 놓은 손을 짚고 말면서 삼 대 일 역전승을 보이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번에도 상대가 들어오는 틈을 잘 빠져나오면서 이용훈 장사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첫 판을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판부터 차례대로 세 판을 내리따내면서 결국 이 환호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또 새로운 탄생, 이 태백 장사의 탄생을 또 다시 여러분과 함께 지켜봤죠.
네, 안녕하세요.
네, 이용훈 장사 먼저 태백장사 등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대회 치르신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어안이 벙벙하고 힘드네요. 아니요, 아무 꿈도 <laughs> 꾸지.
아, 잠, 잠은 편하게 좀 자고 왔어요?
아, 네. 잠은 진짜 너무 푹 자가지고 경기에 좀 많이 도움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대회를 앞두고 준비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준비를 집중적으로 하셨을까요?
준비는 뭐 늘 항상 계속 열심히 했고요.
어, 이번에는 코치님이 마인드 세팅을 너무 해주셔가지고 진짜 부담감 없이 좀 잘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네, 준결승 결승에서 보면은 한 템포를 좀 첫 판을 계속 기다리다가 졌어요. 그러면서 어, 두 번째, 셋째 판을 이제 역공으로 들어갔는데 어, 본인의 장점과 단점은 이번 시합을 인해서 좀 평가를 한다면 어떤 게 단점이고 어떤 게 장점인가요?
뭐, 안 넘어지는 게 일단 <laughs> 장점인 것 같고요. 일단 장사하려면 어, 단점은 뭐 매 순간 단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야 부족한 걸 계속 채워나갈 수 있어가지고.
예.
네.
네, 이 장사가 되기까지 고마운 분들에게 한 말씀 전할 수 있을까요?
일단 새마을금고 협회장이신 그 김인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지금 물심양면으로 너무 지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운동만 집중할 수 있도록 너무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고요. 저희 부부장, 여기 같이 계신 부부장님이나 뭐 감독님, 코치님, 스태프 코치님들 뭐 다 진짜 감사드리고, 일단 자 은사님한테 일단 항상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무용중에 계신 김대훈 코치님, 아 감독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뭐 아직 경황이 없어서 뭐 한 분 한 분 다 생각은 안 나는데 <laughs> 일단 감사합니다.
예, 친구가 현장에 왔나요?
아, 네, 오늘 여자친구가 공교롭게도 어제 일 마치고 바로 와가지고 네, 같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예. 여자친구 쪽 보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여기 대각선에 있어요.
네. 어, 여자친구분께서 정말 예, 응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또 감사 인사 한번 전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냥 고마워. <laughs> 너무 제가 말 주변이 없어가지고 그냥 고마워. <laughs>
<laughs> 네, 아, 그러면 이제 뭐, 네, 어떤 훈련을 더 보강해서 왔는지, 어, 후배들에게 또 이런 귀감이 될 수 있는 좋은 말 좀 부탁드립니다.
아, 웨이트 트레이닝보다는 이제 씨름에 기술에 대입어서 뭐 맨몸 운동 위주로 크로스핏 같은 형식으로 이제 폭발적인 힘 낼 수 있게 운동을 많이 바꾸셔가지고 굉장히 도움됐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이 본인의 좀 힘을 키우는데 많은 도움을 얻었, 얻었던 거군요.
아, 네.
생길 것 같은데요. 나는 이런 선수다. 앞으로 이런 걸 좀 기대해달라. 이런 말씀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어, 말수가 좀 적고 말보다는 행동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예, 태백장사 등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죠.
네, 특히 이태현 해설위원께서도 어, 좀 먼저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첫, 약간 기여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이태현 자- 어, 해설위원의 얘기처럼 이용훈 장사가 적극적인 공격을 통해서 또 태백장사에 새롭게 등극을 했습니다. 자, 오늘 뭐 많은 장사들의 경기도 함께했습니다만 역시 또 힘이 느껴지는 또 시리고요. 태백장사에는 이용훈 장사가 등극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
광양시금고 유성에서 팔 강에 진출하고 한 해 지나서 성평천 상여올랐던 엠지새마을금고씨름단 이용훈 태백장사.
지금까지 이태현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김재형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양한.
All this time I was finding myself.